봐, 잘 봐. 어, 이거 잘 봐.
요건 아 아까 그 다 어딨어?
어, 지우.
엄마 그 닭 어딨어?
뭐, 몰라, 너무 많아.
여긴가?
어? 어, 아까 형아가 했던 거.
이쪽이야. 진짜야.
아빠 제출. 아빠 제출해. 응, 오케이. 자,
엄마 우리 팀이라고 했지?
어, 엄마 한다.
내가 알려줬네 힌트.
괜찮.
아니 나 알아 힌트 봤다고.
음, 조카 오케이.
지금 근데 홍하나 우리 팀이야.
엄마 짜잔.
넌 너무 잘해서 나 차례지?
아, 아니, 엄마, 엄마.
엄마 봐봐 짜잔.
아.
짜잔.
내 손 저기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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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잘 봤지, 방금?
아니 뭐하냐고. 아.
방금.
어휴 바꿔. 아 이쪽인가?
아, 나 지워, 지워.
잠깐만. 어 지금 못 봤다. 다행이다. 나.
이거 꽤 큰 돈이야. 응.
그거 가져가지 말라니까. 어, 그 자리에서 딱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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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뒤집어. 오케이. 오케이.
엄마 나.
다음. 어.
엄마 나 알아.
어?
야우.
엄마 더. 엄마 요거나
제출. 제출해.
다 제출이야.
요건가? 엄마 아 요건가 요거 같아.
어? 일단 이거부터 한번 해봐. 이거부터 해봐.
엄마 또 해.
아니, 이거부터 해야지.
아니 또 하는 거라고.
아, 또 하는 거야. 엄마 또 하는 거래.
어. 맞춘 사람 또 하는 거야.
어?
어?
아 가져갔잖아 아까.
아, 이쪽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
가져갔잖아 아까 지호가.
나 차례지?
아, 그래?
어?
어, 어.
아까 이쪽에 있었는데 어딘가?
다음 지호.
지워.
거 뒤집으라니까 가져가지 말고.
어.
어? 나 봤어.
아니, 그건 아니지, 이건 지호야.
여기? 하와 여기? 넌 너무 잘해서 안 할래.
이제 어디 해봐, 그냥. 새로운 거 한번 해봐.
너무 잘해. 이쪽에 일자 어딘가 있어. 여기?
어.
응. 잠깐 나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맞아? 맞았어? 아 진짜 아는 거야? 운이야. 어?
그냥 힌트를 주면 안 되겠어.
자. 아 진짜 아는 알아서 하는 거야? 운이야.
지호, 지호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아, 엄마 한 줄한테 알려주지 뭐죠.
또 뒤집어. 알았어.
응, 지호 화이팅. 잘하고 있어.
웨이팅 지금 엄마.
한 번 더. 아니, 하고 해요, 하고, 하고.
지호야, 어. 지호 대신 가져간 반칙이야.
아, 너 너무
어.
어.
어, 그 거기다 뒤집어.
독수리가 아니라 이거, 이 꽃, 이 꽃 찾아야 돼, 이 꽃.
어, 꽃 찾아봐 꽃.
어!
아, 진짜.
쟤 뭐야?
자, 아니 알아서 하는 거 뭐야? 오케이 다음.
아빠 돈
지호 또, 지호 또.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지호 또 해. <laughs> 뭐야 진짜. 아니 지호야 거기서 뒤집으라고.
어, 어, 또.
아, 또 맞췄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수야.
네.
아니, 봐봐. 어, 잘 봐. 엄마 거 봤었어야지.
너 왜?
야, 지호 진짜 이거 그림을 기억하고 하는 거야? 아니, 운이야.
수야, 그거 해서. 수야.
엄마 알려주지 마.
뭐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너무 너무 잘해.
맞아?
아니야, 달라, 수야.
엄마 잘.
아, 나를?
옆에 거 너 알려줘.
엄마 알려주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빨리 해.
알았어, 어, 지호, 지호. 어, 그 끝에 그 끝에 거다.
맞아? 달라, 달라, 달라. 바뀌었어, 방금. 수어 넣으면서.
아, 그래, 그래? 어.
어, 이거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엄마야?
어. 야, 취소하다 진짜. 씨.
이제 너무 잘해.
다음.
자, 지호. 아, 소.
나?
응.
야, 이거 재밌다. 야, 이거 재밌다.
어, 어, 그쪽 어디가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자, 이거였어. 자, 지호.
아, 아까 나가는데. 오케이.
엄마.
잘 때려 맞추네.
어, 나 이거 아까 하나 했으면 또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잘해?
줘, 줘, 줘.
자, 엄마 한 번 더 해야 돼, 얘들아.
응.
응.
자, 잘, 잘 봐.
아, 누가 마음 꼈어.
누구야?
솔직히
아, 너.
내가 아니야.
말해, 솔직히 말해. 솔직히 말해, 빨리 누구야?
너 왜 웃어?
엄마 눈 똑바로 봐.
오케이, 빨리 해.
수호.
알았어, 알았어.
수호 봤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낀 걸로 해. 어, 빨리 해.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엄마 봐봐. 엄마 나 안 봐.
오케이.
아, 알았어, 빨리 해.
나?
어,
어, 잘 기억하면서 그림을 잘 기억해야지. 야, 이거 말고 트럼프 없냐?
어. 트럼프 더 헷갈리지, 오빠.
아니지, 숫자랑 번호인데, 숫자랑 그림인데, 이거는 그림이 헷갈리잖아.
어, 아니, 어, 지호야. 어, 그거 아까 나왔었는데.
야, 지호, 야, 이거 운이야, 뭐야?
어, 아, 저 계속 이걸 뽑네, 애들이.
야, 한번 정리하자.
안 뽑았던 걸 좀 해봐. 자, 어, 방금 뽑았잖아.
됐죠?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니
아, 소 보고 하기 반칙 뒤집어. 다, 보- 다 보여줘.
이거였어.
어, 다 보여줘야지.
어, 이거였어.
오케이.
어, 이거 아까 나왔었는데, 지호 쪽에.
응. 지호.
다 지호, 두 개 다 지호 쪽에 있는 것 같아.
당첨. <laughs> 야, 지호 봐봐. <laughs> 야, 야, 지호 몇 개 딴 거야? 와.
그래도 우리가 그래도 돈이 더 많아.
어, 어, 어. 자, 엄마지?
야, 이거 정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랑, 여기 한 애가 있어.
어. 안 바꿀 테니까, 어, 이거 이쁘게 좀 정리해봐봐, 이렇게. 순서 맞게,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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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하자. 어.
나 여기 뽑을 거야.
잠깐만, 잠깐만. 좀 정리 좀 해봐.
아빠 이쪽이야 얘가.
어, 오케이.
약간 이쪽.
이렇게 이쁘게. 여섯 개씩. 뭐야.
나다.
됐어?
나 여기야.
어, 오케이.
바꿔.
음.
지호.
닫고, 다음 지호.
조카!
아.
야, 얘 왜 이래? 자, 지호, 어, 줘.
아, 지우 쪽이 좋네. 지우 쪽 가자.
그래, 너도 지호로 가라 그래.
어, 이거 이쪽 어딘가 있었는데.
자, 수호해.
나?
어.
아.
아, 이거였어, 이거.
아까비. 어, 다음 지호.
지호.
야, 조카 아직 네 개 남았어.
어? 이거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아!
아, 그러니까
맞아, 수호가 많, 마, 수호가 맞네.
아니 저걸 가- 저 제자리에 놔야 되니까 헷갈리게 모양 틀리면은 그 방금 연 건지 알잖아. 딱 이따가 어, 규칙 맞춰서.
나? 엄마, 엄마 아니야?
엄마 했잖아. 아, 맞아. 아, 자꾸 저기 저걸 열지? 자. 어. 어. 지호.
어? 어?
못 맞춰서 제발 못
어?
나 왜 어 하는지 모르겠어.
어?
맞춰라, 못 맞춰라, 못 맞춰라, 못 맞춰라. 아빠, 아빠 알려줘, 알려, 알려.
아니야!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아니야! 그것도 아닌데.
오케이. 자, 엄마 한다.
알려주지 마.
오케이, 어.
어. 아, 왜 자꾸 이거 열지? 어, 수호 해봐.
아빠 알려주지 마.
이 두 번째 줄 해봐. 한번 뭐, 뭐 나오는지 모르겠어.
네. 여기?
어, 그냥 아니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야, 이게 자꾸 섞지 마. 이게 헷갈리잖아.
이쪽.
이거야, 이거. 자, 지호해.
어? 어?
왜 언제 모르겠어, 나는 지금.
안 돼! 안 돼! 맨 밑에 칸이랑 같이 있는데.
어? 그리고 또, 어, 방금 아까 했던 건데.
또 하나.
아까 이쪽 밑에 줄에 있는데.
아니잖아. 아까 잡았던 거, 아까 잡았던 거.
진짜야. 진짜야. 진짜 여기.
아까 잡았던 거.
아니야, 진짜야. 진짜.
아, 그건 아니야.
진짜야.
아, 린이 네가 그 그림을 모르는구나.
쟤 진짜야.
아니, 아까 지호 아까 이거 방금 전에 했던 거잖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 해, 해.
진짜야. 응, 뻥이고.
지호 하고 싶은 거야, 지호 하고 싶은 거. 빨리. 어.
에? 아니, 나 했잖아, 내가.
어. 자, 이거야, 이거. 이거야.
어? 이쪽에서 어디가?
여기 어딘가요? 아, 아! 어, 예.
조카?
여기 어딘가야?
엄마 왜 이렇게 잘해?
여기 어디?
한지우가 더 잘해.
어, 어!
어, 뭐야?
또 조카? 이 왜 이렇게
어! 봐봐.
어?
잘해?
어? 아, 저기 까먹었어.
아주 그냥 조카시랍니다.
아!
아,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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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씨! 조카 한 개 남은 거야?
아.
야.
조카 세 개 까는 게 있어.
자, 해봐. 야, 요거도 나왔었어. 지금 여기 어딘가 있어. 엄마 지금 못 찾았다, 방금 건. 응. 뭐 이렇게 의미, 야! 수호 형 하잖아, 지호야. 너 아니고. 수호 형 해.
아, 그 그림을 모르는구나.
지호.
야, 이거 오래 걸려 생각보다.
아빠 돈 엄청.
어!
어, 지호.
이거.
야, 지호가 다 따다, 야.
그래도 우리가 돈은 더 많아.
자, 지호 한 번 더 해.
야, 지호 지가 50만 원 빼야겠다, 저거.